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김치가 맛있게 익어가지고 진진짜라 끓여봤어요. 김치랑 파김치랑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. 뜨겁겠다. 완전 새콤하게 잘 익었어요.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김치보다 확실히 파김치가 더 맛있네요.
오늘은 사실 다른 거 준비했었는데요. 냉장고에서 갑자기 파김치 익은 거 있길래 하나 먹어본 순간 짜장라면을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바꿨어요. 역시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되나 봐요. 너무 맛있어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